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주함을 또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못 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일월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시고 또 이제 새로운 이월의 첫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나와 아버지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아버지 찬양을 드리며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은총을 베풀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한 영혼 한 영혼 이 귀한 새벽에 일일이 만나주시고 저들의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오늘이 또 내일이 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기쁨이 넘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새벽마다 말씀을 묵상할 때 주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들려주는 말씀에 아버지 잘 은혜 받게 하시고 또 아버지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다 주님께 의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복된 새벽입니다. 이월 첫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승리하는 믿음의 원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악한 영이 임한 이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자기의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쫓아다니죠. 아, 그리고 식사 자리에 있었는데 그 식사 자리에 다윗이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다윗을 숨기죠. 바위 뒤에 숨기고 활을 쏘면 이렇게 이렇게 사인을 하면서 우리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을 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제 그 사울 왕과 함께 식사를 하지 못하고 도망을 치는 그런 신세가 됐습니다. 이 본문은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다윗이 도피 생활을, 도망하는 그런 생활이 시작되는 그런 부분인데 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그 어, 다윗이 어디로 도망을 치냐면 첫 소도로 어디를 택했냐면 제사장들이 머물고 있는 성읍인 놉 땅을 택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드 땅으로 도망치는, 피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이라는 삶을 살다 보면은 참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이상하게 꼬이고 참 어려운 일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육체적인 여러 가지 고통이라든지 또는 뭐 경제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이라든지 또 자녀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뭐 남편의 문제라든지 때로는 뭐 교우 간에도 좋지 않은 그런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저와 여러분들도 어떻게 될까? 오늘 이 다윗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어려움 만날 때 어떻게 되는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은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어려울 때 하나님께 피하라는 것입니다. 참 어려움을 만날 때 어찌할 바를 모를 때가 참 많아요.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다윗이 가장 먼저 선택한 곳은 성소가 있는 곳으로 제사장한테 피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 우선적인 그런 신앙을 가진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저분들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 이것은 성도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그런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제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라는 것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에, 그럴 때 틀림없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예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찬송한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겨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왔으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예, 내가 약하고 추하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에 힘 주시고 그리고 내 추함을 다 씻어주시는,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의 가장 가는 길을 잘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올 때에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는 풀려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인간의 약하고 추한 부분을 통해서 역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병들고 탄식하고 때로는 문제 앞에 어쩔 줄 모를 때에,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걸쭉한 정말 대단한 선지자가 사울왕에게 기름을 붓고 다윗왕에게 기름을 붓는 이 사무엘 선지자가 어떻게 태어납니까? 바로 그의 어머니 한나가 정말 자식이 없어서 성전에서 울고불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사무엘이라는 유명한 선지자를 낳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갈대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가 지시한 땅으로 가게 되는데, 그런데 하늘의 별을 바라보면서 모래를 보-, 보여주면서 이렇게 네 자손이 많, 많겠다고 했지만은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됐는데도 자녀가 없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너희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을 나는 할 수 있다는 것을 그 백 세의 그 이삭이라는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애굽으로 도망갔던 이, 이 요셉도 마찬가지죠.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감옥에서 어찌할 바를 모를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만져주시고 그의 가문을 일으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구원을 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자기의 장인이 되는, 그리고 다음에 왕이 되는 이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을 통해서 지금 도망을 치는데, 그런데 이렇게 이 다윗이 도망을 치면서 도망을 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이 자기를 늘 보호하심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이 다윗은 결국 하나님을 가장 찬양하는 그런 다윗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께 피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율법보다도 사람을 소중히 여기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사장 아히멜렉이 나오고 있는데, 이 사울의, 사울 왕의 이 사위라는 것을 이 아히멜렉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온 것이 이상해서 물어봅니다. 어찌해서 혼자 왔느냐 이렇게 했을 때 다윗은 예, 이만저만해서 사실은 이 사울 왕이 나를 파견했는데 몰래 나를 왔기 때문에 혼자 왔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다윗은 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을 도망을 치다 보니까 배가 얼마나 고팠는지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좀 먹을 것이 있으면 떡을 좀 달라, 우리에게 빵을 달라 이런 말이 있죠. 그때 보면 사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보통 먹는 그런 빵은 내게 없다. 그런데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거룩한 떡은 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 거룩한 떡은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제사장 앞에 드려진 그런 이 떡이기 때문에 제사장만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는 그 일반 사람들이 먹는 떡은 없고 제사장에게 바친 제사를 지내고 제사장 먹는 그런 떡만 있었죠. 그때 다윗에게 얘기합니다. 나는 일반 떡은 없고 제사장에게 보낸 제사장만 먹는 그 떡이 있다. 그러나 아히멜렉이 하는 이야기가 네가 성결하냐, 너희 이, 이렇게 얘기해서 성결함을 확인을 하고 그 아히멜렉이 먹는 제사장만 먹는 떡을 다윗에게 주었다는 사실이죠. 자, 무엇을 얘기하느냐? 교회란 우리가 때로는 율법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법이라는 게 있어요. 꼭 제사장만 먹는 그런 율법으로 정해진 그런 떡이 있는데 이것을 다윗에게 준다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거지요. 그런데 율법보다도 더 선행돼야 될 게 있는데 뭐냐? 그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살다 보면 율법이란 잣대를 딱 들여대고 왜 목사님 이렇게 합니까? 왜 장로님 이렇게 합니까? 왜 권사님이 이렇게 행동합니까? 라는 그런 율법의 잣대를 딱 들여대고 이건 안 됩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더 앞선 것이 뭐냐? 바로 사랑이에요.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사랑을 전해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당신을 친히 죽이기까지 그 사랑을 실천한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러므로 율법보다도 앞선 것이 뭐냐? 바로 사랑입니다. 사람이 죽어가고 지금 배가 고파 죽겠는데 그 율법에 의해서 나는 빵을 내 거기 때문에 이건 줄 수가 없다, 이건 제사장만 먹어야 돼 라는 그런 아히멜렉의 그런 율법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성결하냐? 그럼 내가 이 빵을 주겠다. 그러면서 나눠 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생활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니면 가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어떤 율법이라는 태도를 정해놓고 그 율법에 벗어나면 안 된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가족이라는 그것을 뭉, 이 엉망으로 만든다면 그 가정은 파괴될 수밖에 없죠. 때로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사랑 앞에서는 내가 어머니의 자세를 내려놓아야 되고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내려놓을 수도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정말 어, 우리의 어떤 율법을 내려놓고 그것보다 먼저 행해야 될 건 뭐냐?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잘못된 그런 율법주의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망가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실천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어려울 때 하나님께 피하고, 또 하나는 어떤 율법에 얽매인 삶이 아니라 율법보다도 더 앞선 것이 뭐냐? 사랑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떤 율법의 테두리에서 그것을 정죄하고 그래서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사랑으로 감싸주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